어, 춘천. 아빠, 상태가 물이 안 나게 이렇게 상자밖에 없어. 응. 여기, 여기 농랑 친구들 만들어 가보자.
응.
농랑 친구들.
음.
도토나 델치다, 델치다, 도토나 꿀꿀이나 있는 데 가볼까?
우와, 여기 정원을 예쁘게 이렇게 꾸며놨어.
아, 내가 아까 누나 언니가 동물원 갔어.
우와. 그래서
여기 김홍학.
타도, 어, 호왕,
타조야? <laughs> 홍학. 학.
학, 학이야.
어. 어, 홍학.
와, 와, 학을 통봐.
응, 거지.
학, 엄마 학이다. 와, 내가 아까 어떤 거다.
응, 또 가보자.
다른 동물도 있을까?
우와, 선우도.
다른 동물가, 원동물도 있을까?
다른 거 한번 봐보러 가자.
기린이나, 쿠쿠, 쿠쿠, 쿠쿠. 우와! 좋지, 여기가. 나도 좋다, 엄마, 여기. 꼭 징검다리 같대.
우와, 홍학이 소리네.
어, 돈 나다. 돈 진짜 크다, 엄마. 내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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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받기, 받도. 데려오인 나 학교길에 빠져나와서 한겹다.
이서다, 이서.
어, 앞에 가다.
영상에서 봤던 라마다.
이거 보.
앞에 가.
오.
어,
이쪽으로 와봐.
아파카 해도 되다.
알파카가 흰색에, 우와, 이서 되게 귀엽게 생겼어.
오, 온다, 온다. 온다, 온다.
너너너 거야. 앞에 거야. 그래도 엄마 친구들 엄마.
자고 있잖아, 애기.
제 이름이 아름이래, 이서야.
아름이.
아름아.
아름아. 어, 눌렀다. 떴다.
어.
떴다. 에, 저 다고지 끈가 봐.
진짜 삼촌, 삼촌이 들어가야지, 그러네.
그러나. 이야. 우와, 이.
어. 이제, 가자. 이제 봐봐. 우와. 아. 우와.
야.
일단 가보자. 더 들어가보자. 봐봐. 우와. 앵무새야. 귀엽다, 앵무새. 우와, 우와. 이사한테 앉았어. 우와. <laughs> 우와. 이렇게. 앵무새야.
엄마야, 힘들어.
<laughs> 만, 아, 앵무새가 싫은가 봐, 만지는 거는.
음.
어, 이렇게. 앵무새야, 우와. 앵무새야, 이서가 잡아볼래? 그래, 이서가 잘 잡고 있어봐. 후, 잡으면 안 되고, 잡으면 안 되고, 잡으면 안 되고. 어, 구경만 해보자, 이렇게. 이제, 바, 이제 밖에 나가면은 사진 찍게 해주지, 아니, 한번 만져보게 해주신대. 기다려보자. 아, 이쁘다. 아, 이쁘다.
이것 봐, 친구야. 와, 너, 너.
어, 아빠가 데리고 올게. 앵무새야.
안 그래요.
앵무새야.
안 그래요.
앵무새야.
안 그래요.
이렇게 잡아봐. 앵무새야. 아니, 만지면 안 되고, 앵무새. 보기만 보고.
너무 밥 잘 먹는다.
앵무새야, 밥 먹어라. 밥 먹어라.
내 손에 올라라.
밥 먹어라. 이제 가자. 이제 알파카 보러 가자, 이제.
아빠한테 먹이 주다.
우와.
우와.
우와. 우와. <laughs> 무서워?
그럴 것 같아.
만지면 안 되고. 알파카야 해. 안녕.
어떨 거야?
어, 손은 만지면 안 된대. 알파카랑 사진 찍자 해서. 뿌이. 엄마 보고 뿌이. 엄마 보고 뿌이. <laughs> 가자.
토끼 먹이 주다.
이제 온다.
온다.
안녕 해.
안녕.
안녕. <laughs> 가자.
네, 먹이 없어.
아빠 물범이 이제 자고 있어.
물범아.
뽀뽀. 다, 밤, 밤, 안 하는데도 뭐, 더 잘 먹을 것 같아.
어, 얘는 공작이래.
어.
하얀색 공작새야. 우와, 여기 봐봐, 이소.
누, 여기에는 누구 있지? 어, 여기에는 누구 있지, 엄마? 그냥 거북아.
<laughs>
나뭇잎을 주워 더 먹을 것 같아.
그지?
아,
귀엽다. 안녕.
깊다. 치사보다 조그매.
사막여우 안녕.
이렇게, 이렇게 치다.
미약해.
이렇게, 이렇게. 와, 이렇게. 이렇게 하고 있다. 어? 어? 이렇게 하고 있어. 아빠, 여기 공격대.
공작새 파란색도 있다 해서 예쁘다.
근데, 어이구, 너. 특이한 공격대다.
특이한 공작새야.
와, 털도 비슷하고, 진짜 색도 비슷한 것 같고, 아빠 기지는 안 봤다. 어느 나 하면, 근데 구멍이 없다.
안녕.
귀엽다. 치다, 아빠.
아빠 빨리 와.
우와, 우와. 여기가 순천 정 가을이라서.
가을이가 엄마가 알려줬어. 아, 여기가 보다. 우와, 소리 진짜 크다. 나.
우와, 여기.
와, 이거.
이쪽에 또 뭐 있대?
와, 아빠 크다.
우와, 여긴 깜깜해.
음,
조심해. 우와.
좋아도 되는가? 저도?
들어가면 안 될 것 같은데, 이제.
들어가면 안 돼, 이거. 와, 여기 뭐가 있어, 이거야.
아빠 이리 와봐. 뭐가 있어?
와, 무슨 사슴벌레는 여기.
어.
우와, 여기 또, 우와.
꼬리 두 개. 어, 여기는 엄마가 무서워하는 뱀이 있어.
못생이 갖고 있다.
으아, 뱀이야.
우와.
아,
아, 여기도 왕뱀.
우와.
어, 코 거북이다. 이사 여기, 여기. 거북이 코가.
또 있다.
어, 큰 거북이도 있네. 어? 피라소통 같은 건데. 아로와나다, 아로와나. 들어가.
아니요, 아니요. 두꺼비.
여긴 청개구리.
청개구리.
여기는 물고기.
어, 영어.
어, 맞아, 연어.
연어.
거북이.
음,
다람쥐 도토리, 어, 올라갔다.
어.
여기는 뭐야? 거북이.
여기.
양배추 먹고 있는 거 아니? 어, 먹고 있다.
응, 양배추 먹고 있어.
어, 여기 없다.
어, 거기다.
그래서 안 무서워?
아무없네. 깨치게, 뽑게, 집게, 치게, 치게. 또 여기.
여기 또 빨간색 예뻐. 아, 여기 거북이.
이거 꼭 거북이다.
손목이 아.
아, 다 봤다, 이거. 여기 뭐 신기한, 신기하게 생겼어.
백.
봐봐. 수영하는 거 보여? 어. 아, 걔 진짜 잘. 어머! 어머! 진짜 꽥꽥거린다. <laughs> 어때? 뭐라 그러지? 가보자.
알겠다, 알겠다. 형제 지켜. 나 공부했거든. 그래도.
우와, 물 먹는 거 봐봐.
얘들아, 공부 다 했어. 근데 들어가면 안 될 것 같아. 이렇게 하고 있다. 이렇게 하는 것 같아. 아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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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프 하는 것 같아. 아프, 아프. 페미는 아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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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프. 아, 아빠, 어, 여기 나왔다, 엄마. 코나, 이 다래기 있어. 예.
어? 소리 낸다.
우와. 먹이도 아니, 나한테 봐봐, 먹이가 없지. 에모나한테 다 도묻었어. 아!